형, 오늘은 무슨 이야기야?
어, 오늘은 혹시 가수 유엔이라고 기억해?
유엔?
어, 유엔 그 국제기구 말고 와.
어, 알아도 몰라. 어, <laughs> 어,
알아도 몰라? <laughs> 왜 몰라? 뭐 있잖아, 저거 뭐 그 파도 선물 이런 거 있잖아.
어, 맞아, 맞아.
그치?
어,
눈이 부시게 이렇게 어.
어, 어, 아,
일 절까지만. 근데 이 멤버들이 뭐 그때는 굉장히 뭐 미남 듀오로 인기가 많았잖아. 일 위도 하고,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엑스맨도 많이 나왔어.
아, 맞아, 엑스맨. <laughs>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아실 것 같아.
어, 어,
그치? 많이 나와가지고 좀 인기도 많았고 둘 다 약간 좀 스마트하고 막 이런 이미지였는데 조금 이제 가수 활동 안 하시면서는 조금 좋은 일보다는 안 좋은 일들이 좀 나오는 경우가 많지.
그렇지.
최정원 씨가 뉴스가 나왔는데 안타깝게 십육 일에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입건이 됐다는 뉴스가 떴어. 그러니까 그 뉴스 내용을 보면 최정원 씨는 평소 알고 지내던 여성의 집에 흉기를 들고 들어가는 등 위협적인 행위로 한 것으로 전해졌다.
흉기를 들고 들어갔다고?
흉기를 들고 들어갔대. 그러니까 뉴스에 나오는 내용은 그래.
어, 어.
어. 근데 경찰은 피해 여성의 신변 보호를 위해서 긴급 응급조치까지 신청을 했고 그게 법원에서 받아들여졌대. 이 긴급조치를 왜 하냐면 이게 무슨 스토킹 같은 경우에 되게 빈번하게 밀접하게 벌어지는 일이잖아. 그치?
음, 음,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런데 이게 결정이 나고 판결이 나고 유죄로 판결 날 때까지는 너무 오랜 기간이 걸리니까 그 전에 임시적으로 조치를 하는 거야. 접근하지 못하게. 뭐 이런 거를 하는 건데 이 결정을 내린 법원은 사안이 긴급하고 스토킹 행위가 지속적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예방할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긴급 응급조치를 결정했어.
음.
이것 또한 스토킹 처벌법에 해당되어 있는 어떤 규정 중에 하나야.
그 스토킹 처벌법 위반은 정확하게 어떤 내용인 거야?
그치? 정확하게 말하면 스토킹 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라고 하는데 너무 기니까 스토킹 처벌법이라고 할게.
어, 어,
이 법은 굉장히 많이 들어봤지, 그치?
어, 그거 들어본 것 같아.
들어봤는데 사실 정확히 스토킹이 뭐야?
그냥 막 연락하지 말라는데도 계속 연락하고 쫓아다니고 그러는 건가?
그치, 거의 맞긴 맞아. 근데 조금 더 정의를 내려보자면 상대방 의사에 일단 반해야 돼.
어, 음,
상대방이 좋다고 하는데 연락 계속하는 건 상관없어.
음, 음,
사실 연인끼리 연락을 자주 하니까, 그치? 그리고 정당한 이유가 없어야 돼. 뭐 정당한 이유로 연락할 수 있잖아. 근데 물론 이제 정도가 지나치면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로 뭐 만약에 어디 좀 나오세요 라든지 뭐 빨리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연락을 해서 뭐 전화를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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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갑자기 잠수를 탔어. 전화를 막 여러 번 했어. 그럼 이게 스토킹이 되긴 좀 그렇지. 정도가 막 너무 과하지 않다면.
어,
그러니까 정당한 이유가 없는 거에 정리가 됐지. 그 다음에는 어떠한 행위를 해야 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 설명을 하고, 그 행위로 인해서 그 상대방이 불안감과 공포심을 일으키는 그런 행위여야 돼.
음,
어, 연락을 막 해서 불안해야 돼. 그래서 뭐 예시를 들면 그 유형은 상대방이나 그의 동거인 가족에게 접근하거나 따라다니거나 진로를 막아서는 행위, 상대방의 주거, 직장, 학교 등 일상적으로 생활하는 장소 또는 그 부근에서 기다리거나 지켜보는 행위, 그치?
음,
이렇게 딱 옛날 같은 경우 그 저거잖아. 옛날에 약간 로맨스였잖아.
아,
딱 이렇게 지켜보면서 계속 이렇게 열 번 찍고 막 꽃 열 번 막 가서 이렇게 싫은데 막 이렇게 하잖아. 그 로맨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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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킹.
요새는 열 번 찍으면 그치. 어, 그렇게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직접 찾아가는 거고, 이거 말고도 이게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정보통신망이 뭐 문자, 카톡, 아니면 컴퓨터 뭐 이런 거겠지?
어, 아, 어,
그걸 이용해서 글이나 말, 그리고 부호, 막 하트 막 이런 거, 음, 음향, 사랑해?
어, 어. 아, 이모티콘 이런 거.
뭐 이런 거.
아,
<laughs> 그리고 그림, 막 이렇게 뿌잉 뭐 이런 거, 이런 걸 한다거나, 아니면 영상, 널 보고 있어 막 이렇게, 어, 막 이렇게 막 이런 것들을 하거나, 뭐 화상을 또 보낸다거나 뭐 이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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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상을 이제 통화를 건다는 거겠지? 그리고 도달하게 하는 행위도 들어가고, 뭐 그거 말고도 직접 하거나 제삼자를 통해서 뭐 그 사람한테 물건을 이제 주는 거야.
어,
계속 지속적인 선물 공세, 어, 뭐 이런 것들.
어,
아니면 주거지에 딱, 주거지나 그 주거지 부근에 딱 물건을 계속 놓는 거야. 어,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주거지 주변에 있는 물건을 훼손하는 행위.
어,
무섭잖아. 근처에 가서 자꾸 앞에 있는 화병을 깨.
음, 어, 어,
어, 그럼 무섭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어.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게 대표적인 거고, 근데 이러한 행위들을 지속적 반복적으로 해서 상대방에게 불안을 일으키는 것을 스토킹 행위라고 해.
음,
아, 근데 여기에 최근에 개정되면서 추가된 내용들이 있어.
어, 어,
이거는 진짜 실질적으로 막 계속 뭘 보내는 행위잖아.
어, 어,
근데 이거 말고도, 이거 나는 솔직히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 이게 왜냐면 교묘하게 사람 괴롭히는 거야. 보통 애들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 저격하는 거 있잖아. 좌표를 찍어준다 그러지.
음.
좌표를 찍어서 전화번호 같은 거 딱 던진 다음에 애들 막 괴롭히게 하는 거. 애들이 막 악용하는 게 무슨 괴롭히는 친구 번호 같은 거 올려서 성매매할 사람 여기로 전화 주세요 막 이렇게 올리는 경우 있잖아. 그럼 전화 막 오고 막 고통받잖아.
아,
나 이런 거 어떻게 처벌하나 진짜 고민이 많았었거든.
아, 근데 그런 건 처벌이 안 돼?
근데 지금 스토킹 처벌, 그러니까 뭔가 다른 방법으로 처벌을 했어야 되는데 거기 딱 처벌 규정이 생긴 거야.
어,
상대방 등의 정보를 정보통신망을 이용해서 제삼자에게 제공하거나 배포 또는 게시하는 행위.
어,
이게 이제 스토킹 처벌법에 들어갔어. 어, 스토킹 거 딱 막지는 않지.
어, 어,
그치. 근데 이게 되게 필요한 조항이긴 했거든. 그리고 또 하나는 정보통신망 등을 이용해서 상대방 등의 이름, 명칭, 사진, 영상 또는 신분에 관한 정보를 이용해서 자신이 상대방 등인 것처럼 가장하는 행위.
음.
가짜로 이거 막 페이스북 계정해가지고 막 욕설 적고 막 내가 막 친구인 것처럼 개설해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이게 사실 중고등학생, 초등학생 사이에서 애들 놀린다 이런 식으로 가짜 계정 만들어가지고 막 음담패설 올리고 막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 이것도 새로 신설됐네. 필요하다고 생각해.
그럼 이제 이처럼 스토킹을 하게 되면 어떤 처벌을 받는 거야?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스토킹 범죄를 했다라고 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인데, 근데 이제 아까도 뉴스에 나왔지만 흉기나 그 밖에 위험한 물건을 휴대하거나 뭐 그런 걸 이용해서 스토킹 범죄를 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 좀 더 세지.
어,
이게 과거에는 반의사 불벌죄라 그래서 어, 피해자가 피해 사실을 당했고 이제 수사기관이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가 아, 처벌 안 할래요? 이러면은 처벌이 안 됐거든.
음,
근데 이제는 그게 없어졌어.
음,
그래서 피해자가 피해를 당했고 수사기관이 일단 인지를 해야겠지. 인지를 안 하면 뭐 살인죄를 줘도 수사기관 처벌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
인지를 했는데 피해자가 아, 그냥 안 할게요. 뭐 합의했어요. 또는 아, 쟤 건드려봤자 내가 더 무서워요. 그래서 처벌 안 할게요. 라고 해도 수사기관은 진행을 할 수가 있어.
어, 아까 뭐 말했던 긴급 조치? 긴급 응급 조치는 뭐야?
음, 음. 아, 이게 뭐냐면 스토킹 관련돼서 신고가 들어왔고 행위가 지속적 반복적으로 앞으로도 행해질 위험이 있고, 그리고 이게 스토킹 범죄가 사실 스토킹 범죄 자체는 그 행위 하나하나는 되게 위협적이진 않잖아. 물론 흉기 든 거 빼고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 맨날 너만을 지켜봐 막 이런 거는 위험하다고 보진 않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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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걸 처벌하는 게 이 범죄가 앞으로 발전해서 강력범죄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거든. 이런 스토킹 범죄 예방을 위하여 긴급적으로 어떤 긴급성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피해자나 또는 피해자가 미성년자면 피해자의 법정 대리인 뭐 이럴 수 있지. 그리고 이 피해를 신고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어, 경찰에다가 긴급 응급조치를 신청할 수 있어. 그러면 경찰이 아, 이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법원에 올리겠지?
음.
그럼 법원에서 결정을 내려주는 거야. 그리고 내용은 이래. 긴급 응급조치를 신청을 하면 스토킹 행위의 상대방, 피해자지? 그 사람 또는 그 사람의 주거지로부터 백 미터 접근 금지. 그리고 그 사람한테 앞으로 문자나 뭐 카톡, 뭐 영상 등 정보통신 장치로 접근을 못하게 하는 그런 결정이야. 어,
그럼 우리가 흔히 아는 뭐 접근금지 명령 뭐 똑같은 거야?
어, 그렇지. 굉장히 유사하나 다시 법 규정 자체가 이거는 스토킹 처벌법에 규정이 돼 있는 법 규정인 거지. 음.
어, 근데 이거 뭐 적발할 수가 있어? 위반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적발은 할 수 있어.
음,
왜냐면 보통 이걸 낌새를 채는 건 어, 피해자가 그걸 알았기 때문이거든.
음,
그럼 보통은 막 이럼에도 불구하고 막 정신이 없어서 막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자를 막 보내는 경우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접근을 하는 경우가 있어.
음, 음,
이럴 때면 증거가 이제 남잖아.
음, 음,
그러면은 이 자체가 범죄 행위가 돼. 어, 위반.
음,
긴급 응급조치 위반 자체가 범죄가 돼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이제 처벌을 받게 되는 거지. 그럼 만약에 스토킹 행위를 했다.
어, 어,
그리고 긴급 응급조치를 당했다. 근데 또 위반했다. 그럼 스토킹 행위로 처벌을 받고 긴급 응급조치 위반으로 처벌을 또 받는 거지. 이제 물론 병합이 되겠지만.
어. 그렇게 걸리면 바로 경찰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바로는 아니야. 만약에 정말 이게 위험한 행위다라고 하면 별도로 영장을 치겠지, 구속영장을.
음.
근데 이거는 위반했을 때는 나중에 판결을 받을 때 보통 스토킹 행위 판결 받을 때 같이 판결받아. 범죄 일 스토킹 행위, 범죄 이 긴급 응급조치 위반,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추가적으로 더 많이 붙는 것들이 범죄 삼 폭행, 범죄 사 주거침입 막 이렇게 막 붙지.
최근에도 보면은 막 헤어진 여자친구 뭐, 헤어, 뭐, 뭐 이랬는데 연락하지 말라고 하고 경찰서도 가고 뭐 얘기도 했는데도 계속 그게 시정이 안 되고 그러다 결국 살해까지 이르러갖고 막 뉴스에 나오고 막 그랬잖아, 얼마 전에도.
그거 굉장히 많아. 어. 어. 그치, 맞아. 어.
그럼 그 사람은 똑같이 그 지금 형이 말한 그런 긴급조치 명령도 있을 것이고 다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까지 다 진행이 돼버렸던 걸까?
뭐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실무적으로 보면 지금 이게 스토킹 행위가 조금 많이 발전했다라고 한다면 경찰에서 숙소를 제공해주기도 해, 피해자한테. 좀 숨어 있을 수 있게.
어,
경찰에서 관리하는 숙소를 보통 경찰서 근처에 있거든. 어, 제공해주기도 해.
어. 아, 근데 진짜 스토킹 당한 사람들 너무 괴롭겠다.
그치. 아니, 솔직히 뭐 그냥 이런 것도 있잖아. 짜증도 나겠지만 정말 무서울 수 있잖아.
음, 자기만 느낄 수 있는, 알 수 있는 뭔가 공포감이 점점 고조가 되면은 아무리 하소연하고 뭘 해도 뭐 옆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보디가드나 막 경찰들이 뭐 계속 붙어 있는 게 아닐 텐데.
맞아. 그게 어렵지. 그게 어려워. 물론 뭐 스마트워치 같은 거 제공되긴 하는데 뭐 워치로 딱 쳐가지고 신고한다 하더라도 빨리 오시지만 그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지금 이 UN 최정원 씨, 이분은 그러면 흉기까지 들고 들어갔다는 정황이 지금 뉴스에 나온 거야?
음. 음. 이게 최정원 씨 측 입장이 좀 달라.
아, 그래?
어, 이게 최정원 씨가 이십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어제 보도된 내용은 저와 여자친구 사이의 개인적인 갈등으로 사소한 다툼이 확대되어 발생한 일종의 해프닝이다. 감정이 격해진 사-, 과정에서 서로 오해가 생겼고 그로 인해 사실과 다르게 상황이 와전돼서 전달된 점에 대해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일각에서는 뭐 여자친구의 폭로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 이거 역시 오해고 사실관계와는 거리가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린다. 특히 제가 흉기를 들고 협박을 하거나 스토킹을 했다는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며 해당 내용은 저와 여자친구 모두 명백히 부인하고 있다. 이와 같은 허위 사실에 대해서는 향후 강력히 대응해갈 예정이라고 밝혔어.
저와 여자친구 모두 부인하고 있다?
아, 일단 그런 입장이야. 근데 이건 앞으로 이제 더 밝혀지겠지.
음,
지금 나온 건 경찰 측 내용과 그리고 법원에서 긴급 응급조치에서 나온 재판부의 의견들이 종합돼서 기사가 나온 거잖아.
어, 어,
그렇다면 뭐 이럴 수도 있겠지. 기사를 쓰는 과정에서 착오가 있었거나 또는 이제 뭐 보통 이런 경우가 많은데 굉장히 화가 많이 난 상태에서 좀 피해를 과장했거나 또는 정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얘기가 잘 돼서 마무리를 잘 하고 있거나, 음, 뭐 셋 중에 하나겠지.
어, 합의를 뭐, 어.
어.
근데 마- 형이 아까 말한 대로 만약에 합의가 잘 되고 있더라도 지금 이 관련된 이 법이 그냥 계속 수사를 하는 걸로 지금 가고 있는 거잖아.
음. 음. 어, 수사는 가니까 수사가 끝까지 가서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봐야겠지.
아, 그러니까 지금 합의가 된다 해도 어쨌든 그 수사는 계속 가게 된 거네.
음. 그치. 어.
아까 연인 관계라고 했잖아.
음.
그 연인 관계인데도 불구하고 스토킹이 인정이 돼?
연인 관계든 부부 관계든 스토킹은 인정돼.
음.
다만 이런 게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건 이런 걸 하다 보면 어, 둘 사이에 막 싸웠다가 뭐 너는 되게 평화주의자잖아. 그래서 별로 안 싸우는데 <laughs> 어떤 이제 감정적으로 좀 예민하신 분들, 좀 그런, 그런 분들이 따로 계시잖아. 감정의 폭이 좀 큰 커플은 둘이 막 엄청 싸웠다가 엄청 싸우면 막 너 막 죽여, 죽이네 살리네 너 뭐 하네 막 뭐 이렇게도 하고 막 밤에 막 통화 막 백통화하고 막 전화 안 받으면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
음.
근데 그러고 나서 또 풀면은 화해하고 그러고 또 백통화하고 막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화해하고.
그러면 일반적으로 백통화를 안 하던, 안 하던 사람 또는 뭐 그게 위협적으로 느끼는 사람이 백통화를, 물론 사람이 백통화하면 진짜 무섭겠지. 근데 둘이서 막 싸우고 내가 막 싸우다가 일부러 잠수를 타서 백통화를 했고, 근데 그 다음에 그거를 푼 사례가 있고, 중간에 보고 싶어 사랑해서 둘이 막 잠자리도 갖고, 그 다음에 또 싸워가지고 막 이렇고 이러면은 이 행위가 과연 전화 백통, 백통화를 한 행위가 정말 위협으로 느낄지에 대해서는 한 번 더 판단을 해봐야겠지. 어.
음,
그래서 이건 정확하게 디테일을 봐야 돼. 디테일상 이게 정말 위험하다. 위험하다고 느낌에도 불구하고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다시 만나는 거다. 아니 위협을 당해서 다시 만나는 거다. 라고 한다면 스토킹이 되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막 자기도 막 백통화하고 서로 막 서로 막 그렇게 주고받는 과정이 있고 막 그러면서 막 그 드라마들 음, 드라마들 보면 막 하다가 막 욕하다 갑자기 사랑해 하면서 막 키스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사랑 싸움, 사랑 싸움. 음, 그렇지.
코미디 보면 막 둘이 그런 관계다라고 하면 그거를 그것만 딱 잡아 떼가지고 스토킹이다라고 말하긴 좀 어렵잖아.
어, 어,
그러니까 연인이든 부부든 스토킹이 다 될 수 있어. 하지만 그걸 디테일하게 봐야 된다는 거야. 그 요건이 다 맞는지. 아까 말했듯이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정당한 이유 없이 반복적, 지속적으로 어떠한 정해진 행위, 막 연락하는 거, 아니면 찾아가는 거, 뭐 문자 보내는 거를 했을 때 스토킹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받는 사람의 불안감, 공포심이 생겨야 되는데 연인 관계에서도 사이가 정말 안 좋고 이 사람이 일방적으로 누가 누가 누굴 찍어 누르는 관계였다면 정말 어, 불안감, 공포심을 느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 내용을 디테일하게 뜯어보면.
음,
아니면 이 부분만 보면 그런데 쭉 전체적으로 보면 그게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이제 그거를 처벌하기는 좀 그렇지. 그래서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 음.
음,
근데 만약에 생판 모르는 사람이 그랬다. 그럼 무조건 무섭겠지.
음.
그게 뭐 여자가 남자한테 한다 그러면 무섭겠지.